저녁에는 안 들어온다고 떼쓰고, 아침에는 안 나간다고 떼쓰고.
할부지한테 들려서 들어가고 끌려서 들어가고 할부지 방패작전에 남다른 퇴근길을 개척하고 혼자 걸어갈 때는 최장 경로로 최대한 느릿느릿 걸어가고 들여보내놓고 돌아서면 어느새 깜장 수제비 휘날리며 다시 나오고 요리조리 도망치다 나무 위로 휘리릭 올라가서 코알라처럼 앉아있고 퇴근 시간만 되면 녹아내리는 푸짜렐라. 안아서 퇴근시키려는 할부지 다리 잡고 늘어지는 찰거머리 판다 푸바오.
이제 너 삼십 킬로그램 넘어가지고 들기도 힘들어.
푸바오가 삼십 킬로그램이 넘어서 들기도 힘들다고 하셨지만 할부지들도 이때는 모르셨겠죠? 푸바오가 오십 킬로그램이 넘도록 스스로 퇴근하지 않는다는 사실을요. 푸바오가 하루 중 가장 행복했던 시간. 푸바오가 하루 중 가장 기다렸던 시간. 엄마가 먼저 퇴근하고 혼자 실내 놀이터에 있으면 할부지들이 푸바오 이름을 부르며 데리러 오는 바로 그 시간. 그렇다면 푸바오는 왜 그렇게 퇴근 시간을 좋아하게 되었을까요?
푸바오 혹시 죽순, 여기 죽순 난 거 있는지 한번 찾아볼게. 어디 보자. 혹시 여기 죽순이 난 게 있나요?
실내 놀이터에서 혼자 놀고 있는 푸바오에게 할부지는 푸바오처럼 작고 토실한 죽순을 캐다 주셨어요. 푸바오는 아직 대나무도 죽순도 잘 먹지 못하는 아기 판다였지만 할부지가 주신 죽순을 입에 물고 푸바오나무로 갔어요. 그리고 제일 좋아하는 자리에 앉아 열심히 죽순 껍질을 까서 입에 넣고 오물오물 달콤한 맛을 보았어요. 그랬더니 할부지가 푸바오에게 엄마처럼 유능하게 껍질도 잘 깐다고 칭찬을 해주셨어요. 할부지가 심어놓은 나무를 다 부러뜨리고 놀았던 날, 피곤해서인지 플레이봉에 납작 엎드려 졸고 있는 푸바오. 퇴근 시간 푸바오를 데리러 온 할부지는 꼼짝 않고 꿈벅꿈벅 졸고 있는 푸바오의 감각모부터 눈, 코, 귀, 꼬리, 발바닥, 그리고 무시무시한 꼬마 맹수의 발톱까지 이모 삼촌들에게 자세히 소개해 주셨어요. 할부지의 다정한 목소리와 손길에 푸바오는 더 노곤노곤 잠이 왔대요.
푸바오 많이 안 들어오고.
퇴근 시간 푸바오가 기다리는 한 사람, 바로 할부지입니다. 할부지는 푸바오를 앞에 앉히고 간질간질 마사지도 해주시고 토실한 푸바오 뱃살 둥둥도 해주셨어요. 사실 이건 할부지만의 특별한 건강검진이기도 합니다. 푸바오가 놀다가 다친 곳은 없는지, 푸바오의 맹수 이빨이 잘 자라고 있는지, 사랑을 담은 손길로 푸바오의 건강을 세심하게 확인하는 것이지요.
푸바오는 그저 할부지가 쓰담쓰담 해주는 것이 좋아 푸짜렐라가 되었지만요.
푸바오, 너 처음에 태어났을 때 할아버지 기분이 어땠는지 알아? 어?
할부지는 푸바오가 태어났을 때 너무 행복해서 구름 타고 날아가는 줄 아셨대요.
푸바오, 너 처음 걸음마 했을 때 생각나?
푸바오가 처음 걸음마에서 할부지 다리를 딱 껴안았을 때 그때도 할부지는 기분이 정말 좋았대요. 할부지는 푸바오와 둘이 있는 시간이면 이렇게 많은 얘기를 들려주셨어요. 푸바오가 세계에서 가장 빨리 눈을 뜬 판다라는 얘기도 해주시고 또 할부지 폰에 있는 아빠 사진도 보여주셨어요. 그때가 푸바오가 아빠 러바오의 얼굴을 가장 가까이서 본 순간이었어요. 푸바오는 할부지한테 기대 앉아 할부지의 이야기를 듣는 시간이 정말 행복했대요. 푸바오의 돌잔치가 있던 날의 퇴근 시간.
일 년 동안 아주 건강하게 잘 자라줘서 고마워요.
할부지가 푸바오와 양손을 마주잡고 생일 축하를 해주셨어요. 또 푸바오의 토실한 뱃살을 쓰담쓰담 하시면서 생일 축하 노래도 불러주셨어요. 낮에 성대하게 생일 파티도 했는데 말이에요. 죽순도 까서주시고 얼굴도 찌부찌부하며 푸바오가 흡족하도록 오래 놀아주시고 안아서 퇴근까지 시켜주셨는데 생일 기념으로 푸바오가 세 번을 다시 나오는 바람에 할부지 허리가 많이 아프셨대요.
미끄럼틀의 문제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시죠.
할부지들께서 푸바오 생일 선물로 미끄럼틀을 설치해 주셨어요. 그런데 푸바오는 미끄럼틀을 어떻게 타는지도 어떻게 올라가는지도 몰라서 미끄럼틀을 이용하지 못했어요. 할부지는 푸바오가 대답하지 못한다는 것을 아시면서도 정말 궁금하셨는지 푸바오에게 경사가 심해서 못타는지 혼자 타기 싫어서 못타는지 물어보셨어요. 먼저 할부지는 푸바오가 잘 올라갈 수 있도록 미끄럼틀 중간중간에 받침대를 설치해 주셨어요. 그리고 푸바오가 미끄럼틀과 친해질 수 있도록 푸바오와 같이 미끄럼틀을 오르내리며 열심히 가르쳐 주셨어요. 하지만 푸바오는 미끄럼틀보다 그냥 할부지랑 노는 게 좋았어요. 계속되는 미끄럼틀 공부에 푸바오도 지치고 할부지도 지쳤지만 둘 다 너무 행복해 보이는 것은 왜일까요? 푸바오가 태어난 지 사백 일 되던 날, 할부지는 할부지 농장에서 직접 채취한 해바라기와 대나무통으로 만든 꽃다발을 선물해 주셨어요. 엄마나무 위에서 자고 있던 푸바오는 할부지가 주신 해바라기 대나무 꽃다발이 신기한지 조심스레 냄새도 맡아보고 살짝 만져도 봤어요. 그리고는 꽃다발을 든 할부지 손에 푸바오의 곰손을 올려 감사의 인사를 전했어요. 또 비눗방울도 불어주셨는데 푸바오는 처음 보는 비눗방울이 너무 신기해서 눈을 뗄 수가 없었대요. 할부지 손을 잡고 팔베개를 하고 할부지 무릎에 누워 눈을 마주치고 뱃살 둥둥 쓰담쓰담 옴뇸뇸뇸 하는 시간이 푸바오는 정말 정말 행복했어요. 그래서 퇴근 시간에 할부지가 들어가자고 하면 나무 위로 도망가고 할부지가 안 와서 문 안으로 들여보내도 다시 나오고 또 나오고 그랬던 거예요. 그냥 할부지 작은 할부지랑 놀고만 싶었어요. 미끄럼틀에 누워 자고 있는 푸바오를 데리러 오셔서 잠깨라고 살살 안마해주시는 할부지. 그런 할부지의 사랑을 온전히 느끼며 하품하는 푸바오의 모습을 보면 푸바오에게 이 순간이 얼마나 많은 행복과 안도를 주었는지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유난히 뚠빵했던 푸바오를 더 이상 혼자 안기가 힘들어졌을 때 할부지랑 오바오 이모랑 그리고 할부지랑 작은 할부지랑 힘을 합쳐서 푸바오를 들어 퇴근시키던 날 기억하시죠? 그날은 아마 푸바오가 백 배는 더 행복했을 거예요. 그런데 사실 푸바오만 행복했던 시간은 아니었대요.
내가 왜 왔게? 지금 내 기분이 어떨 것 같아? 널 퇴근시키려는 내 마음이 어떨 것 같아? 하루 중에 제일 기다리는 순간이지. 응?
퇴근 시간 푸바오가 곤하게 자고 있으면 살살 깨워보시다가 이따 다시 오겠다고 오 분만 더 자라며 푸바오를 기다려주시는 작은 할부지. 퇴근 시간 나무 위에 버티고 있는 푸바오를 조심조심 내려 무릎에 누이고 죽순 껍질 까서 먹여줘도 먹지 않는 푸바오에게
뭐 하고 싶어? 어? 들어가기도 싫고, 죽순도 먹기 싫고, 하고 싶은 게 뭔고?
하시며 푸바오가 흡족할 때까지 놀아주시는 할부지. 할부지들도 그 시간이 푸바오를 가장 마음껏 그리고 있는 힘껏 사랑해줄 수 있는 시간이었어요.
푸바오가 내려가야 할아버지가 일을 끝내지.
푸바오가 퇴근을 해야 할부지들도 하루 일과를 마칠 수 있지만 푸바오가 퇴근 시간 할부지들과 노는 것을 얼마나 좋아하고 얼마나 기다렸는지 아시는 할부지들은 최대한 오래 이 행복을 누리게 해주고 싶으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푸바오도 그 마음을 고스란히 느꼈던 것 같아요.
자, 이리 멋지게 한번 퇴근해 봅시다.
어때요? 우리 푸바오 그렇게 오랫동안 퇴근 거부할 만했죠? 이 행복했던 시간들이 우리 푸바오에게 오래오래 기억되기를 오늘도 바랍니다.